할렐루야, 저는 치료선교와 이교구 오속에 소속되어 있는 정지안 집사입니다. 시작하기 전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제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이제 교회에 출석한 지 6개월이 되었고 두나미스 성가대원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제 나이 33살, 작은 아들이 2살일 때 이혼을 했습니다. 20년 전 이혼녀라는 시선은 지금과 많이 달랐고 혼자서 아들 둘과 살아가는 삶은 녹록치 않은 삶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저는 모난 성격이 더 까칠한 성격이 되고 목소리도 퉁명스럽고 톡톡 쏘며 인상 또한 날카롭게 변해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는 저를 주님의 귀한 일꾼으로 세워주시면서 조금씩 저를 다듬어 주셨습니다. 다양한 부서의 리더자로서 사람들의 관계에서 낮아지게 하시고 깨어지게 하셨고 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조금씩 다듬어 주시면서 자존심까지 내려놓게 하셨습니다. 어느 땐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상처를 많이 받아 눈물로 기도할 때면 그들의 말과 행동이 바로 나의 모습이라는 걸 깨닫게 하시면서 더욱 낮아지게 하셨고 늘 말씀으로 응답하시며 위로하셨습니다. 그렇게 기쁨과 즐거움으로 신앙생활을 잘 해가고 있을 무렵 건강하시던 아버지가 사고로 인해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전도하지 못했습니다. 그 죄책감과 자책으로 더 이상 기쁨으로 교회 일을 할 수 없었고 맡은 직분을 모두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내 모습을 사람들에게 들키기 싫어 교회를 옮겼습니다. 등록도 하지 않은 채 그야말로 떠돌이 생활을 했습니다. 몇 달은 이 교회로, 몇 달은 저 교회로. 그러다 코로나가 터지면서 유명교회 온라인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바른 자세로 예의를 갖추다가 언제부턴가 씻지도 않은 채 침대에 기대어 드리다가 급기야 이불 속에 누워서 예배를 보았습니다. 어떤 날은 월요일에 출근해서 사무실에서 주일 설교를 듣기도 했습니다. 양심은 찔리던지 출퇴근 운전 중에는 늘 설교를 들으며 신실한 신앙인인 척 살았습니다. 산에 미쳐 토요일마다 지방까지 등산을 했고 가끔 주일에도 산을 갔습니다. 그런 중에 등산 모임에서 교회 다니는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고 그 친구가 어릴 때부터 다니던 대형 감리교회에 함께 출석을 했습니다. 1년 6개월 동안 저는 열심히 주일 성수를 잘했고 말씀으로 회복하게 하시어 저를 다시 세워주셨습니다. 조금씩 말씀과 기도가 회복이 되고 예배가 회복이 되니 이젠 성가대도 하고 싶고 교제도 하고 싶고 미친 듯이 봉사가 하고 싶어졌습니다.
다시 15년을 다니던 교회로 갈까도 생각했지만 갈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에서 방황하고 나태하고 게으른 겨우 선데이 크리스찬으로만 다닐 동안 그곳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나의 동역자들은 이미 당연하게도 권사님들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 자신이 부끄러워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인천제일교회의 설교를 듣게 되었는데 그날 영상이 월드비전 관련 예배였습니다. 솔직히 그날은 설교 말씀에 집중은 못했지만 월드비전과 선교란 단어에 소름이 돋으면서 내 교회인데 했습니다. 고등부와 청년 시절에 부흥회만 가면 아프리카 선교를 해야 한다는 부흥 강사님들의 예언에 늘 저에게는 숙제 같은 거룩한 부담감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주에 예배를 드렸고 24년 12월 22일에 두 번째 예배 후 등록을 했습니다. 새가족 양육반이 있던 첫날 첫 점심 식당에서 성가대 지휘자님과 성가대원을 만나게 하셔서 새가족 수료한 후 바로 성가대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7여성가 2교구 5속으로 소속시키는 인천제일교회의 스피드 전략 또한 너무 좋았습니다. 불과 등록 후 2, 3개월 안에 내가 그토록 간절히 바랬던 성가대 교제 봉사를 하게 되니 새신자가 아닌 그냥 몇 년 몸담은 내 교회처럼 편안했습니다. 게다가 담임 목사님의 설교 또한 너무 좋았습니다. 매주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저는 말씀 묵상을 하게 되었고 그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12장 여호수아가 정복한 왕들에 대해 말씀을 전하시던 날 왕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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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통 왕들의 이름만 있는 성경으로 어떤 말씀을 하시려나 했는데 정복한 왕들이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깨달으며 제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세어보았습니다. 결혼하고 사회생활 단절 상태에서 이혼 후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영업밖에 없었습니다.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없었고 잘하는 것도 없었기에 한 곳에 오래 다니지도 못하고 늘 안정되지 못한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철야기도 시간에 마음이 감동이 오면서 3년을 하나님 일에 우선순위를 두겠다는 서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형편과 상황에서 알바를 하며 교회에서 봉사를 하며 마음과 몸을 헌신했습니다. 그런데도 어떤 방법으로도 빚지거나 남에게 꾸지 않고 살게 하셨습니다. 서원한 3년이 끝날 무렵 1년에 손꼽힐 정도로 연락을 뜸하게 하던 아이들 아빠가 양육비로 큰돈을 꼬박꼬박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서원 전 3년 정도 다녔던 회사 경력으로 대기업 계약직에 취업하게 되었는데 회사 입사 후 몇 달 뒤 계약직으로 다니던 회사에서 계약직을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정책이 생겼습니다. 모든 계약직을 정직으로 채용할 수 없으니 반 이상 퇴사를 해야 했고 저는 나이에 걸려 정규직은 어렵겠지만 시험은 의무적으로 봐야 한다기에 맘 편히 인적성 시험과 1시간가량 면접을 보았습니다. 저희 팀장님께서도 당연히 저는 퇴사자라 확정하고 미안해하셨습니다.
그런데 합격자 발표 날 합격자 평균 나이 31세에 전국적으로 유일하게 단 한 명 40대이자 47세인 제가 합격을 했습니다. 지금은 대기업 경력을 기반으로 다른 회사로 이직을 했고 대기업에서 누리지 못하는 워라밸을 보장받으며 복음성가가 흘러나오는 사무실에서 해마다 성경 일독을 할 수 있는 편안하고 안정된 회사에 다닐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몇 달 전에는 계획에도 없었던 이사가 갑자기 하고 싶어져서 집을 알아보고 있던 중에 정말 가슴 뛰는 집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집 계약을 하고 대출을 알아보고 살던 집이 나가는 시간이 일주일 안에 너무나 순조롭게 진행이 되었고 살던 집은 시세보다 2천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었고 이사가는 집은 3천만 원을 더 싸게 들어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삿날을 잡아놓고 어느 날 출근하는 길에 저는 갑자기 온몸에 전율을 느끼며 펑펑 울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1, 2년 전부터 출퇴근 시간에 제가 손가락으로 지목하며 하나님, 저기 산 밑에 저희 보금자리 하나 예비해 주세요. 아파트 뒤에 산 밑에 딱 저기요. 전 그 동네를 가본 적도 없고 어떤 집이 있는지도 모른 채 그냥 산 view가 좋아. 어떤 날은 진지하게, 어떤 날은 장난스럽게, 어떤 날은 조르듯이 저기요 저기 라며 손가락으로 찜했던 그곳, 그곳이 바로 제가 이사가는 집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기도했던 저마저도 잊고 있었는데 우리 아버지는 기억하시고 이미 예비하시고 기다리고 계셨구나 생각되니 감사와 감격의 눈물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산새 소리에 잠이 깨고 숲에 앉아있는 기분을 느끼는 것도 감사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집이라 생각하니 매일매일이 감사입니다. 인천제일교회에 등록을 하고 바로 새가족 교육을 받았고 새가족 교육이 끝나고 구원의 학신반을 가게 되었습니다. 새가족 교육이 끝났으니 구원에 대한 학신반을 가는 게 맞다 생각하고 별 생각 없이 지원했던 저는 아, 구원, 아버지를 구원시키지 못했던 그 구원. 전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천국 설교와 전도대회가 제일 싫었습니다. 천국이 있다는 걸 너무나 확신하기 때문에 더 불편했고 늘 제 마음에 억눌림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시은소 예배 기도 시간이었습니다. 갑자기 우리 아빠 천국 가셨네요 하나님? 이라는 고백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살아생전의 모습들이 드라마를 보는 듯 그려졌습니다. 우리 언니와 형부가 신학을 하고 전도사님이 되시고 부목사님이 되실 때마다 섬기던 교회를 방문하시며 좋아하셨던 모습, 주변 분들께 목사 되었다며 자랑하시던 모습, 그리고 우리들에게 친구분들이 장로 되었다며 자랑하시던 모습들이 한컷 한컷 살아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연고가 없으신 시골교회 목사님이 장례식에 오신 것까지 다 생각이 났습니다. 아버지 돌아가시고 통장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언니와 형부가 교회 개척할 때 큰 돈을 송금했던 이력도 있었다는 걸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유교 사상으로 너무나도 꽉 막힌 경상도 안동에 맏아들이셨습니다. 절대 다른 사람의 이목을 생각해서라도 교회를 다니실 분이 아니셨던 걸 알기에 전 당연히 천국에 못 가셨다 생각하며 단정지었던 것 같습니다. 살아생전에 우리에게 그렇게 자랑하시던 장로님 친구분들께 하나님을 전해 듣고 영접하셨는지도, 아버지의 그 확고한 마음에 하나님을 품고 사셨는지도, 사고 나서 의식 없었던 그 몇 시간 동안 주님이 우리 아버지를 만나주셨는지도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확신합니다. 오래 묵혀있던 억눌림에서 자유를 찾은 기분이었습니다. 기도 시간 내내 하염없는 눈물과 함께 편안함이 찾아왔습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구원의 확신반이 아니었다면 전 여전히 천국 설교를 회피하며 마음의 무거운 짐을 지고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의지도 소망도 없이 한쪽 가슴에 억눌린 채로 반쪽짜리 신앙인으로 살았을지 모릅니다. 나의 억눌렸던 아버지와의 관계가 풀리면서 나에게 또 다른 숙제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릴 적부터 부흥 강사님께 들어왔던 아프리카 선교, 이번 10월에 우간다 선교를 신청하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천제일교회를 통해 선교의 비전과 꿈을 품게 하신 우리 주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제가 살아온 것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셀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은혜에 빚진 자로서 앞으로 제가 할 일은 가족과 이웃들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천국 복음을 전할 수 있어서 이 또한 감사드립니다. 저를 10,000명의 예배자의 한 명으로, 3,000명의 예비 비전 선교사의 한 명으로, 300명의 파송 선교를 위한 기도자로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전에 가끔 하는 저의 기도 습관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킹왕 짱이십니다 라며 엄지를 치켜 올립니다. 정말 정말 우리 하나님은 킹왕 짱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